하박사의 퀴즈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한국사 이야기 이십 문항입니다. 고려 예종 때 별무반을 거느리고 천리장성을 넘어 동북 지역의 여진족을 정벌하고 동북 구성을 쌓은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서희, 이 번 윤관, 삼 번 강감찬, 사 번 최무선. 정답은 윤관입니다. 기원전 백팔 년 고조선의 성장에 위협을 느껴 대군을 보내 고조선을 멸망시키고 그 영토를 통치하기 위해 한사군을 설치했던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수나라, 이 번 당나라, 삼 번 한나라, 사 번 진나라. 정답은 한나라입니다. 고대 한반도 연맹왕국이었던 동해의 풍속 중 하나로 음력 시월에 하늘에 제사를 올리고 춤과 음악을 즐겼던 의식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영고, 이 번 무천, 삼 번 동맹, 사 번 단오. 정답은 무천입니다. 삼국유사에 따르면 신라의 선덕 여왕 때 백제인 아비지에 의해 지어진 건축물로 세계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천문대 중 하나인 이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혼천의, 이 번 앙부일구, 삼 번 측우기, 사 번 첨성대. 정답은 첨성대입니다. 바다의 용으로부터 얻었다고 전해지는 피리인 만파식적을 불면 적군이 물러가고 병이 낫는 등 나라가 평안해졌다고 하여 국보로 삼았던 통일 신라의 두 번째 군주는 누구일까요? 일 번 신문왕, 이 번 문무왕, 삼 번 무열왕, 사 번 경순왕.
정답은 신문왕입니다. 고려를 건국한 태조왕건이 수도로 정한 곳으로 조선이 건국과 더불어 한양으로 천도하면서 개성이라 불리게 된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동경, 이 번 서경, 삼 번 개경, 사 번 남경. 정답은 개경입니다. 천삼백칠십칠 년 고려시대에 청주 흥덕사에서 간행된 부처의 가르침을 담고 있는 서적으로 세계에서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삼강행실도, 이 번 직지 심체요절, 삼 번 상정고금 예문, 사 번 오륜행실도. 정답은 직지 심체요절입니다. 천팔백팔십이 년 훈련도감에서 해고된 구식군인들이 십삼 개월 동안 체불된 임금을 정부가 저급 불량쌀로 지급하여 일어난 내란으로 고종의 친정 이후 대원군이 다시 집권하게 된 이 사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을미사변, 이 번 갑신정변, 삼 번 임오군란, 사 번 아간파천. 정답은 임오군란입니다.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 이후 김홍집 내각에 의해 설치된 친일적인 정권기관으로 제일 차 갑오개혁을 추진했었던 이 최고 정책 결정기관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비변사, 이 번 통리기무아문, 삼 번 군국기무처, 사 번 의정부. 정답은 군국기무처입니다. 조선시대 왕명의 출납을 맡았던 임금 직속의 비서기관으로 오늘날 대통령 비서실에 해당하는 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사헌부, 이 번 사간원, 삼 번 승정원, 사 번 홍문관.
정답은 승정원입니다. 휴식 시간입니다. 유일하게 불가능한 여행은 당신이 결코 시작하지 않는 여행이다. 미국의 작가이자 심리학자인 토니 로빈스의 말로 시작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장애물임을 의미합니다. 조선 정종 때 고려에서 이어진 도평의사사가 바뀌어 설치된 의결기관으로 정승을 비롯한 재상들로 구성되었고 수장은 정일품 영의정이었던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통리기무 아문, 이 번 의정부, 삼 번 의금부, 사 번 훈련도감. 정답은 의정부입니다. 천팔백팔십 년 고종 때 개화의 주도권을 넘겨받은 김홍집이 청나라를 모델로 하여 설치한 군사와 외교를 총괄하는 이 조선 최초의 근대적 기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도평의사사, 이 번 훈련도감, 삼 번 별기군, 사 번 통리기무 아문. 정답은 통리기무 아문입니다. 조선시대에 범죄자를 잡거나 다스리는 일을 맡아보던 관아로 지금의 경찰서와 같은 역할을 하였고 갑오경장 때 경무청으로 개편되어 폐지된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사헌부, 이 번 의금부, 삼 번 포도청, 사 번 비변사. 정답은 포도청입니다. 천구백십팔 년 중화민국 상하이에서 조직된 한국의 독립운동단체로 당수는 삼일운동을 기획 추진하였던 여운형이었고 한국 최초의 근대 정당으로 평가받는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신한청년당, 이 번 조선공산당, 삼 번 신간회, 사 번 한인애국당. 정답은 신한청년당입니다.
고려와 조선시대에 감찰 업무를 담당했던 행정기관으로 현재의 검찰, 감사원, 헌법재판소의 기능을 수행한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의금부, 이 번 포도청, 삼 번 의정부, 사 번 사헌부. 정답은 사헌부입니다. 천구백칠 년 고종의 강제 퇴위와 군대 해산 등을 계기로 천구백칠 년부터 천구백십 년까지 발생한 항일 근대 의병 봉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을미의병, 이 번 을사의병, 삼 번 병오의병, 사 번 정미의병. 정답은 정미의병입니다. 천구백팔 년 신채호가 민족주의 사관에 입각해 서술한 최초의 한국 고대사 역사서로 단군 조선부터 발해까지의 역사를 기록하여 대한매일신보에 연재했었던 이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국사대여, 이 번 단군론, 삼 번 독사실론, 사 번 조선사 연구. 정답은 독사실론입니다. 황성신문의 장지연이 일제 침략의 원흉인 이토 히로부미를 비난하고 을사오적을 매국노임을 규정하고 고종 황제가 을사조약을 승인하지 않았으므로 조약은 무효임을 널리 알렸던 이 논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조선혁명선언, 이 번 삼일 독립선언서, 삼 번 시일야 방성대곡, 사 번 대한독립선언서. 정답은 시일야 방성대곡입니다. 천구백칠 년 대구에서 시작되어 전국 각지로 파급된 운동으로 우리나라가 일본의 진 빚을 국민들이 대신 갚기 위해 벌인 이 범국민적인 모금 운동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삼일 운동, 이 번 물산장려운동, 삼 번 국채보상운동, 사 번 육십만세운동.
정답은 국채보상운동입니다. 조선시대에 왕의 특명을 받아 범죄에 관한 조사 및 처리를 담당하던 최고 사법기관이었고 판의금 부사가 수장이었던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사헌부, 이 번 의금부, 삼 번 의정부, 사 번 포도청. 정답은 의금부입니다. 여러분, 수고하셨습니다.